사랑하는 김국종TV 시청자 여러분, 한 주간 동안도 평안하셨습니까? 어제 저녁에 사랑제일교회에서 저녁 기도회를 인도하고 난 후에 출발해서 하양에 내려오니까 1시가 거의 다 됐더라고요. 우리 교회 앞에 추목나무가 아주 예쁜 나무가 좀 키가 한 2.5m, 3m 정도 되는 그런 그 나무가 하나 있는데 성탄 트리를 그 추목에다가 이렇게 만들어 놓았어요. 근데 이제 저녁에 1시쯤 돼서 차를 몰고 이렇게 들어오는데 멀리서 보니까 추목의 반만 이렇게 트리가 위에 이렇게 형성이 되어져 있는 거예요. 저게 왜 저러지? 근데 조금 더 오니까 다시 또 이렇게 어우러지는데 봤더니 그 우리 교우들이 그 트리를 만들기 위해 가지고 꼬마 전구를 갖다가 여러 개를 꼬마 전구가 있는 그 전선을 여러 개를 이렇게 연결을 해서 사용을 해가지고 이렇게 전체를 감아 놨는데, 그게 이제 제대로 한 번에 불이 쫙 다 들어올 때는 한 2.5m 정도 되어지는 크기의 주목에 그 트리가 아주 그 예쁘게 이렇게 잘 이렇게 빛이 나는데, 이게 이제 깜빡깜빡거리니까 어떤 선들은 들어오고 어떤 선들은 안 들어오고 이러는 그 이제 깜빡거리면서 이렇게 점멸이 되어지는데, 어떤 한 선은 딱 불이 들어왔을 때 위에 반은 되는데 밑에 반은 불이 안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갑자기 토막난 그런 느낌을 갖다가 받게 되어지는 모습을 어제 저녁에 확인을 했었습니다. 아무리 잘 꾸며놓고 아무리 잘 다듬어 놓아도 그 선이 제대로 연결이 안 되니까 그 중에 한 선만 탈이 나도 전체적인 균형과 조화가 깨어지면서 보기에 안 좋은 그런 모습을 보이더라고요. 아마 금년에는 모르긴 몰라도 지금 내일이 성탄절인데 그걸 뭐 수리를 지금 하기는 좀 아마 어려울 것 같고 선을 찾아내는 것도 힘들 것 같고, 금년에는 저렇게 하고 내년에 다시 다 점검을 해서 다시 설치를 해야 되는 이런 일이 지금 저희들 앞에 벌어져 있습니다. 무엇을 지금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것이냐면은, 그 성탄 트리가 아무리 잘 예쁘게 꾸며놔도 거기에 전기가 들어가는 선이 하나가 끊어지니까 균형이 깨어지더라는 것이죠. 다 연결이 되어질 때 그 선이 전멸을 하니까 몇 개는 다 들어오니까 보기가 예쁜데 그 중에 한 개는 중간에 선이 끊어져 있으니까 절반만 들어오게 되어지는 그런 그 모습을 갖다가 보게 되어졌습니다. 우리네 인생에 있어서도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아름답게 빛을 내고 또 아름다운 모습으로 세워지자면은, 그것이 그 아름답게 꽃이 피자면은 내 삶의 <clears throat> 근본적인 동력이 되고 힘이 되어지는 이 선이 제대로 잘 연결이 되어져 있어야만 그 삶이 아름답게 빛이 날 수가 있는데, 중간에 어디가 하나 끊어지게 되어지면은 심각한 문제들로 발전을 할 수가 있고, 또 안 어우러지기도 하고 안 어울리기도 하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보기가 흉하게 되기도 하는 이런 모습들을 우리는 사람들의 삶의 모습에서도 많이 보게 되어집니다. 다시 말하면은 관계라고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는데, 이 관계가 끊어져 버리니까 전원과 전구 사이에 연결되어진 선, 그 관계가 끊어져 버리니까 이쪽에 문제가 생기게 되어졌던 것처럼 사람과 사람 사이도 똑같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한 가정에서도 남편과 아내 사이의 관계가 잘 연결이 되어져 있으면 두 사람의 모습은 아름답게 빛이 날 수가 있을 겁니다. 근데 여기에 무슨 뭐 자존심이 걸린다든지, 거기에 무슨 뭐 사심이 걸린다든지, 거기에 뭐 두 사람 사이에 어떤 불신이 들어오게 되어진다든지, 무엇을 속이려고 한다든지 하는, 감추려고 한다든지 하는 이런 어떤 것들 때문에 두 사람 사이의 관계가 여러 관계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만 끊어져도 결국에 가서는 전체적인 균형과 조화에서 문제를 일으켜서 가정이 아름답지 못하게 되어지는 경우들을 보게 되는 예들이 더러 있습니다. 부모와 자식의 관계도 마찬가지가 아닐까요? 부모와 자식의 관계도 서로 간에 이게 잘 맞추어져 있을 때 아름다운 가정이 여기에 형성이 되어지는데, 거기에 자기 욕심이 개입하거나 또 뭔가 이런 이 소통이 되지 아니하고 관계가 끊어져 버린다면은 부모 자식의 문제도 상당한 그 문제들을 야기하게 되어지는 것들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제가 <clears throat> 옛날에 30대 시절에 어떤 상담기관에서 봉사를 했던 경험이 있는데요. 훈련을 받고 이렇게 봉사를 하는데 어떤 여고생 아이가 전화를 했더라고요. 근데 봤더니 폭행을 당해서 아기를 가지게 되어졌는데 이걸 갖다가 혼자서 감추고 있다가 이제는 도저히 자기가 감당을 할 수 없는 이런 지경에까지 이르게 되어져서 이제 마지막으로 찾은 것이 저희들 상담기관을 찾게 되어졌던 것도 전화로 이제 물어왔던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부모님하고 상의를 해봤느냐, 엄마한테 얘기를 해봤느냐라고 제가 물었을 때 엄마한테 얘기를 해봤느냐 그랬더니 얘가 하는 얘기가 엄마한테 얘기하면은 맞아 죽어요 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 이놈아, 아무리 그래도 자식 죽이는 부모 없다. 아무리 그래도 엄마가 너를 가장 많이 생각할 텐데. 그러면서 이제 그 뒤처리들을 이렇게 해 나갔던 경험이 있는데, 부모와 자식 사이에도 이게 진짜 그 아이로서는 죽을 만큼 고민스러운 너무너무 속상한 이런 얘기인데, 관계가 그 사이에 문제가 있는 거죠. 이 얘기 엄마한테 잘못하면 나는 맞아 죽어요, 이렇게 얘기가 나오니 이 사이에 무슨 심각한 문제가 있는 거죠. 오늘날 사람과 사람의 관계도 사실은 그렇지 아니한데 어떤 오해나 어떤 잘못된 사건이나 문제들로 인해서 감정으로 인해 가지고 이 관계가 틀어져 버리면 전체적으로 많은 그 아픔과 고통과 문제들을 야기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인간관계도 그러하지만은 사실은 가장 중요한 것이 인간의 생명과 죽음, 사람들의 삶에 되어지는 모든 일들을 간섭하시고 주장하시고 역사하시고 섭리하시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거나 여기에 어떤 부분에 문제가 생기게 되어지면 그 인생은 정말 더 힘들고 어려운 삶이 될 거라고 말씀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김국종TV의 시청자 여러분, 저는 목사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틀어진 수많은 사람들의 모습을 봅니다. 역사 속에서도 수많은 사람들이 그러한 삶들을 살았던 흔적들을 우리가 너무도 많이 찾아보게 되었습니다. 오늘날 이 땅을 지금 덮고 있는 이 우한 코로나의 심각한 이런 문제들도 이게 그냥 지나가면은 전염병, 질병 뭐 이렇게 우리가 그냥 생각하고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만은 영의 사람이고 신앙인인 저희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하나님께서 이 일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거라면은 이것이 이 세상 속에 되어지는 이런 일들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이라면 왜 이런 재앙을 허락하셨을까? 왜 이런 문제가 일어나게 되어졌을까라는 심각한 고민을 하지 않을래야 않을 수가 없습니다. 다시 말하면은 여기에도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하나님과 사람들 사이에, 인류 사이에 뭔가가 문제가 있는 게 아닌가라는 사실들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리고 그 선을, 끊어진 그 선을 찾아서 연결시키는 이 작업을 우리가 해야 되는 거거든요. 어제 제가 서울에 다녀오는 그런 과정들 속에서도 어떤 집을 잠깐 방문을 하게 되어졌던 경우가 있었는데, 거기도 보일러가 고장이 나서 그 보일러를 고치는, 보일러를 교체를 하면서 이런 작업들을 하는데 16년 쓴 보일러를 갖다가 교환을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게 16년 쓰면서 보일러만 문제가 생긴 게 아니라 거기에 공급되어지는 수도 파이프 쪽도 문제가 생기니까 보통은 2시간 하면 끝낼 것을 갖다가 5시간 이상을 작업을 했다고 하는 이런 얘기를 잠깐 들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네 인생도 똑같습니다. 우리네 인생의 모든 것은 하나님의 손 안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떤 부분이 문제가 생기면 전체적으로 큰 문제가 생기게 되어지는 겁니다. 우리 모두 주님과의 관계에 초점을 잘 맞추어서 우리 주님과 올바른 관계를 이렇게 잘 맺음으로 말미암아, 신앙으로 주님과의 관계를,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 맺음으로 말미암아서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의 트리에 아름다운 그 빛들이, 아름다운 모습들이, 아름다운 꽃들이 피게 되어지는, 불들이 환하고 밝고 아름답게 들어오게 되어지는 이러한 모습들이 될 수가 있게 되기를 간곡하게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